사도행전 제십칠 장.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 유월 칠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주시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리고 또 나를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제 말씀에서 바울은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이 아덴으로 피해 피신을 했는데요. 이곳에서 바울은 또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어, 아덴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이 아덴은 고린도의 동쪽, 지금의 그리스도, 그리스 수도의, 수도인 아테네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아, 오늘의 말씀에서 잘 드러나는 것과 같이 이 아덴이라는 지역은 우상으로 가득하고 그리고 많은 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어, 이렇게 표현한 것과 같이 이 아덴 거리에는 사람 찾는 것보다 신, 신을 찾기가 쉬웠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그들이 섬기는 우상만 해도 삼백여 개가 넘었으며 그리고 신상들을 모두 합치면 삼만 개가 넘는 그야말로 종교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아, 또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플라톤 등 이름을 대면 알만한 철학자들이 다 이곳 출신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에피쿠로스와 그리고 또, 어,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하며 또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자라고, 어, 되어 있는데 그들은 새로운 가르침을 듣고 또 말하는 것 외에 달리 시간을 쓰지 않았다라고 표현한 것과 같이 그들은 세상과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나누고 논쟁하는 것을 좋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 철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과 그리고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이성적으로 탐구하는 학문인 것인데요. 어, 세상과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철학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그 본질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의 한 부분 또는 표면적인 것들만 두고 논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것들이 규정한 모든 개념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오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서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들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어, 바울은, 어, 아덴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섬기는 신들을 다니며 보니 그곳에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겨진 단도 볼 정도로 너희들은 범사에 종교심이 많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알려주겠다라고 하며 복음을 전하는데요. 오늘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서 오늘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다 읽지는 못하지만 그 말씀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고 그가 이루신 그 사역에 대해서 전하게 됩니다. 어, 이것을 일일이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제가 집중하고자 했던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어, 이 본문 말씀을 따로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는데요. 어, 바울이 말하는 오늘 아덴 사람들은 종교적 열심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작 섬기는 그 신이 누구인지도 알지 못한 채 그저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또 철학자들은 어떻습니까? 인간이 무엇인지, 이 세계는 어떤 곳인지에 대해 연구하고 논하기를 좋아하였지만 정작 그것의 중심인 창조주 하나님을 모름으로 본질은 모른 채 그들은 자신들의 지혜로 자신들이 발견한 인간과 세상의 실존을 이야기하고 논쟁하기를 좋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제 오픈투유에서 잠시 나눴지만 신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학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하나님의 속성과 그리고 그분이 이 세상과 사람들에게 행하신 것, 즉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연구하고 알아가고자 하는 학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것이 일부 목회자나 사역자들만이 공부하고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면 모두가 알아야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양육을 받고 있는 것에는 이러한 신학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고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고 또 성경에서 증거하는 하나님을 배우고 또 우리의 삶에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것은 무엇인가 배우는 이 모든 것이 신학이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 말, 알지 못하고는 우리의 존재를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짧게 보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또 이십팔 절을 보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그러기에 인간의 실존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힘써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삼 차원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한 차원에 계신 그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묻는다면 아, 아마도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인내의 하나님, 거짓말을 하지 못하시는 분, 어, 여러 가지 대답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이런 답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어, 계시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계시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는 것이라는 뜻인데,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라고 말하는 것과 같이 알려주시는 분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공부해서 노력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성령의 조명하심을 따라 그리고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 삼십사 절에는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그곳에서는 많은 자들이 믿고 따르며 라는 말을, 어, 계속해서 들어왔는데요. 이 철학사상이 발전하고 종교심이 많았던 이들이 있었던 이 아덴에서는 몇 사람만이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사람의 지혜 그리고 나의 종교적 열심으로 인해 교만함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묵상하시면서 글로 접하는 하나님이 아닌 진정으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또 깨닫게 되는 그 지혜가 임하는 오늘 하루리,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그로 인해서 나를 발견하는 시, 시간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 지음을 받은 자들로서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고 사람을 그리고 세상을 탐구하고 알아간다는 것은 완전한 것이 아니요 극히 일부만을 아는 것에 불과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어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알 수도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을 알게 하는 지혜가 그리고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내일은 토요 새벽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루를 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